2023년 7월 8일 토요일 간추린 뉴스입니다. 주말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가 내릴 예정이니 외부활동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북한으로 추정되는 세력이 중국에 주재 중인 한국 언론인과 북한 인권 운동가에게 동시다발적으로 협박성 이메일을 보내 테러 위협을 가했습니다. 정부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계획이 배출 기준과 목표치에 적합하며 국제원자력기구 IAEA 등 국제기준에 부합하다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정부는 일본 오염수가 국내 미치는 영향은 10만 분의 1 이하로 평가했습니다. 삼성전자의 2분기 영업이익이 6천억 원에 그쳐 14년 만에 가장 저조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는 적자폭이 축소되면서 바닥을 찍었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미국 실질금리가 2007년 이후 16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오르면서 글로벌 자금 이동의 트리거가 될 전망입니다. 일본은행은 당분간 초저금리를 계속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중국을 방문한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중국과 오해를 풀 기회라는 소감을 밝혔으나 중국의 수출 통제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5억이 넘는 롤스로이스 한국 판매량이 일본을 추월하여 아시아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중국입니다. LG전자가 올해 전장 등 기업 간 거래 비중 확대에 힘입어 불황에도 역대 최대 2분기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배달의 민족을 창업한 김봉진 의장이 13년 만에 회사를 떠나 본업인 디자인으로 새로운 도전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양평 고속도로 관련 논란이 커지는 가운데 야당의 원안 추진 주장에 타당성 조사위원들은 원안이 효율성이 떨어지고 일부러 노선을 변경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새마을 금고 부실 우려 속에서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6천만 원을 예금하며 유튜브 대신 정부를 믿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파충류 재테크 시장이 커지자 사기와 밀수 같은 범죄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7월 말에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5의 언팩 행사를 처음으로 국내에서 계획하고 있어서 모바일 실적 회복의 기회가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올해 부진을 면치 못하던 경상수지가 5월 흑자로 돌아섰으며 한국은행은 저점을 지났기에 하반기 더 개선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간추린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